어, 추워라.
자, 좀 앉아봐. 안녕하세요, 도라이바입니다.
아, 보인다, 이모.
예, 자, 오늘 낚시가 하도 안 돼서 특급 게스트를 한 명 섭외했습니다. 누굴까요?
안녕하세요.
누구게요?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 키움 히어로즈 현 지금 프로 선수 한현희입니다.
예,
네, 형 사촌 동생이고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렇지. 낚시가 요즘 하도 안 되니까 뭐 낚시 프로는 아니지만 다른 프로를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시작해 볼게요.
형님, 여기 근데, 이제 지붕 보인다. 저 물고기 보여? 저거 한 마리 있다.
야, 씨, 이거 너 아빠 보면 안 되는 거야?
상관없어. 봐도 상관없어.
딱 잡으면 화면에 딱 그거 해줘라.
어.
히트 하면서.
히트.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가야 되는데.
들어왔네, 이 사람들. 아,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애들 안 들어오네. 와, 이리 시원하게. 저는 지금 고향에 내려와서 지금 낚시하러 왔습니다. 낚시하러. 지금 저희 사촌 형이랑 이제 사촌이랑 이거 낚시하러 왔는데 오늘 한번 해보려고 사촌. 일단 저희 사촌이고요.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어요. 유튜브를.
하동 도라이바입니다.
목소리 잘 들려요? 목소리 들리나요?
유튜버의 하동 도라이바입니다. 하동 도라이바.
아, 근데 이 목소리가 잘 들리나? 이거 안 들리나?
많은 시청 바랄게요.
목소리가 형님 이거 잘 안 들리는 것 같다. 잠시만. 이 목소리가, 아, 들린다, 들린다. 네. 그래서 형이랑 맨날 이제 시즌 끝나면 이제 저는 이제 맨날 오면 형이 장비하고 다 챙겨줘서 낚시하러 와요. 다들 유튜브 보시잖아요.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오네. 아, 얼굴이 안 보인다. 얼굴 이렇게 보이나? 응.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뭐, 이거 무슨 색이야, 이거? 방금 미치겠네. 잠시만. 잠깐만. 얼굴이 보이는데, 얼굴 이쪽으로 있어서.
이거 괜찮은데 보여야지.
이게 까마귀가 아니라 이게 이상 무슨 색이? 황색 아닌가, 저거?
시끄러운
이게 시끄러운 색. 네, 시끄러운 색이야. 아, 형 마스크 안 터져요, 대건이 형. 아, 재영이 형이랑 아까 해동이랑 뭐 몇 명 들어가지고 뭐 쓰는데, 와, 근데 이거를 처음 해보니까 뭔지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거지? 재영이 형이 주접을 싸고 있네 또 이러고 있고.
아, 형 마스크 별로 안 해. 형이 준 거잖아, 병호. 병호 형이 준 거야, 병호 형이. 아, 할 줄 알지, 할 줄 알지. 배웠어, 배웠어. 다들 유튜브 하면은, 유튜브 보시면요, 갑오징어 낚시 형이 진짜 잘하는데, 그 갑오징어 낚시 혹시 하러 가실 일 있으면 그 보시면 돼요. 뭐 구독해 주시면 더 좋고. 아, 근데 너무 춥네요. 이거 하늘이 안 보이겠지? 아, 이게 별이 하나도 안 보이는구나. 별이 진짜 많은데.
이거 이건가? 이거.
네, 지금 이제 하동이라서. 아니, 오징어 이제 시작했어요. 이제 시작한 지 한 10분도 안 됐어요.
이거.
뭐야, 뭐하노?
살아있지?
지금 다 이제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다 같이 하고 있는데, 잡히면은 좋겠는데 방송할 때 안 잡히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이거는
아, 이제 폰 이거 이번에 아이폰 그걸로 바꿨는데 그래도 안 보이네요. 일단은 뭐 리지 어디로 가면 된다고? 병호 어디? 예. 해동아, 해동 또 신났네 또. 이거 민철이 형, 여기 형들 다 들어왔네. 아, 무슨 다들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집에 좀 쉬고 하세요. 좀 이렇게 다니고. 이 공기가 너무 좋아 진짜. 시골이라서 그런지. 자, 형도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사촌 형도 이게 카메라 거꾸로 가자. 어때?
이거 뭐고?
촬영이 되고.
뭐 빵이.
아니, 과메기 아까 내려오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유튜브도 많이 봐주세요. 아마 저도 나갈 것 같아요. 이번에 형이 편집해서 올리면은 저도 나가지 않을까. 아니, 다들 심심해가지고. 아, 아무리 이게 원래 올리고 다니는데 이게 지금은 이제 내리고 있어요.
야, 니 이거 자꾸 흔들린다. 왜 이거?
뭐 물렸나?
아니다.
아, 아니다.
이거 흔들리노?
이거 여기 놔두고 내가 앉아 그럼. 그래서 형이 이제 이것 때문에 저 때문에 이제 불빛도 달아주고 다 했어요. 그래 원태가. 응? 형, 대건이 형 혼자 마무리 캠프 나가시고요. 저는 좀 휴가 좀 즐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운동도 하고 있는데 다이어트도 하고 있는데 많이 힘드네요.
네, 하동 도라이바. 도라이바 맞습니다. 도라이바. 네, 도라이바 잘 보이죠? 형이 불도 다 해줬어요. 다시. 그래, 효상이 어젠가 그저께 효상이 생일이었잖아. 아닌가? 근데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고 지금 한 3kg, 4kg 정도 뺐어요. 지금 벌써. 앞으로 더 많이 빼야 되는데. 일단은 놔두고 제가 또 좀 이따 많이 잡으면은 그때 다시 또 이거 라이브 방송 킬게요. 안녕. 형이 삭제하면 되나? 껐다. 도라이브 한번 볼까? 혹시라도 한 100명이라도 눌렸겠지. 본 사람 100명인데.
구독자 안 보인다. 숨겨놨다.
진짜? 이건 4주 전에 돼 있는 게 조회수가 1000이네.
아, 내가 니를 건드네. 아, 왜 움직이는가 했네.
아, 자기 알겠어?
칠구야.
재현이 혼자 외로, 오, 보드걸 찍고 있네.
칠구야. 어찌 됐네?
멋있네.
잡아놨나?
아, 잡았는데 너무 작아 놔줬다.
진짜지? 와, 나도 금방 입질이 왔는데.
형 잠깐만, 형 잠깐만. 뒤 잠깐만.
야, 잡았으면 딱 좋았는데, 방금.
금방 나도 입질이 왔는데.
어디서 형님?
그러면 여기서. 아, 씨.
확실히 집어등 있는 데서 해야긴 해야 된다.
헨리 때문에 배려 비싸. 금방 입질 왔는데, 아.
원래 저 새끼 어복이 존나 없어.
서로 치고 있었다. 형님, 내 낚시대 치고 있었다.
아, 그래?
내 낚시.
그래, 뭐 쭉쭉 땡기더라고.
<laughs>
어쩐지 뭔가 좀 흔들리더라고, 갑자기 낚시대가.
아, 그래.
뭐 쭉쭉 땡기더만은.
이래서 집어등 있는 데서 해야 된다, 여긴 내가 봤을 때. 저쪽 아예 그것도 없네.
좀 이쪽 와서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여기, 이거 등이 있으면은.
내가 봤을 때 우리 이런 데서 할 거면.
너 그렇게 잡아 당기면 안 온다. 오, 해초 잡았네. 올려봐봐. 어? 뭐지?
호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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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래기.
어, 호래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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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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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야.
오, 호래기 잡았다. <laughs>
호래기 잡았다. 오! 뭐, 행해. 어, 저 이제 좀 끈 좀 풀어.
자, 여러분,
어, 일로 와봐, 일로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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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봐.
호래기가 잡혔어요. 호래기.
어, 가봐.
와, 귀엽죠?
가봐.
<laughs> 오징어, 오징어.
아, 어, 잡았다. 어, 어디가? 저 잡아 먹으면 돼, 그대로.
야, 자, 축하합니다.
물로 씻어. 사진 찍어줄까?
먹어요? 먹어 이거를?
형님, 이거 어떻게 잡아서 놔둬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저, 형님, 형님 따라.
아, 해나 그 생으로 먹는 거다.
호래기 잡았다.
그리고 호래기 생으로 먹는 거라고.
어.
저 사진 찍을래.
어떻게 호래기를 잡았는데?
역시 내가 해준 채비가 다르고.
채비가 좋았네.
애기도 좋은 거다 이거.
고맙습니다. 이거다가 해볼게요.
아, 이게.
테스트 채비가 좋은 거야.
자, 됐나?
응? 아니야?
참, 맛있지.
아, 근데 호래기가 잡힌다 신기하게.
어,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그게 확대했어.
귀여워.
응, 됐어.
오, 살아있어.
자, 됐어? 저, 형님한테 줘. 와, 나 말했지. 지현이 제일 빨리 잡는다고.
호래기는 안 쳐준다.
왜, 막, 호래기도 먹는 거야, 얘가.
우와.
운 좋네.
그니까, 와.
재수였지, 재수.
어, 됐으니.
아, 나도 저 얘기 써야 되나? 어떻게 맞네? 야, 현호, 단차 좀 낮춰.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예, 너무 안 되네요.
이동.
이동.
여동.
우샤샤. 아.
이 너, 형님아?
자, 그래요.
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낚시는 안되고 일단 라면부터 먹고 시작합시다. 라면 먹고 안되고 뭐 집에 가는 기고요.
좀 이렇게 하고 놔두고 이렇게 있어야 돼. 어째 이거 모일 때까지 있어야 되나? 기도 올 때까지. 따뜻하네.
여기 적나?
응?
여기 적나?
네, 몇 개 걸리게?
밖에 다 끓여야 되는 거예요?
그건 이 정도 되는가요?
크기가 모르겠다.
저 사람들 뭐 잡는 거지?
뭐라 오징어지? 불태놓았지?
불편해. 저 앞에 불태하고 하네. 왜? 그래? 지금 형님이랑 일고랑 여자친구랑 지금 낚시하러 가는데 한 마리도 안 보인다.
서로동 갔나?
형님이 지금 라면 끓여주고 있는데.
아, 나 나중에 갔나 싶어서 전화해봤지.
누나.
응.
누나.
마쳤나?
아, 오빠.
마쳤나?
아, 마쳤지.
욕 봤다 오늘.
<laughs> 잘 있어?
<laughs>
어.
아, 어쩐데?
그래.
어디로 간대?
이것들 낚시하고 내는 라면 끓이고 있다.
<laughs> 뒤치다꺼리 해주러 갔구나.
어.
아, 언니는?
집에 있다.
아, 언니는 같이 안 갔어?
응.
왜 언니로 같이 안 갔기야?
언니는 찬바람 좀만 쐬도 막 감기 걸리니까.
아, 그래서 안 갔구나.
응.
아, 오빠 내일 출근하네?
어.
아, 좋네.
내일 처갓집에 김장하러 가야 된다.
아, 근데 지금 그러고 있는 기가.
응.
아, 어디로 낚시하러 갔는데?
여기 남해 대교 밑에.
남해?
어.
아, 바람 불어갖고 되겠나?
바람 별로 안 분대. 바람 안 분대.
별로 안 불어.
와, 형님 들고 있어. 와, 춥다. 내 저거 입어야 돼. 그러니까.
말을 전했네.
아, 아니, 헨이.
새끼.
라면 끓일 때 스프를 먼저 넣어, 면을 먼저 넣어?
근데 원래 다 면부터 넣지 않나 이거 아닌가?
어? 면부터 넣어?
나는 면부터 넣는데.
라면 끓일 줄 아나?
저요?
응.
끓일 줄은 몰라요.
라면을 끓일 때 면부터 였나, 스프부터 였나?
저는 속도부터 몰라요.
그렇지. 그럼 저기 잘못 땡기지. 봐라, 임마, 이 새끼야. 스프 먼저 넣는다, 나.
아, 냄비 뜨거?
어.
딱 맞네, 근데. 여기 고기 구우면 되겠다, 이래갖고.
빨리 잡아라, 한 마리. 그래, 그거 한 마리 갖고 되나?
잡아라, 마.
오빠 빨리 잡아.
그 한 마리 갖고 먹물 싸겠나?
니한테 그렇지, 뭐. 오케이, 딱 좋아. 우리 딱 세 명 안주. <laughs> 병풍이다, 그냥.
여기 딱 넓게 앉아, 이렇게.
어.
바람 좀 맞도록.
근데 이거 왜 안 끓지, 진짜? 이 정도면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 형님?
끓고 있는 거 아이가, 지금?
스프부터 넣으면, 원래 스프 넣으면 안 끓어, 끓다가.
아, 그렇나?
응.
그럼 면 넣어볼까?
아니, 지금 딱 됐다.
근데 지금 면 넣어도 돼.
거품 올라오면 딱 됐다.
이게 스프부터 넣으면 그래.
넣어볼까? 자, 쪼개갖고 밀어 넣어야지, 나.
아니, 맨 밑에는 두 개를 일단 쪼개지 말고 넣을까?
깔고, 돌이 짜라락 깔면 되잖아.
맨 밑에 두 개 깔고. 그래도 되네.
한번 넣어봐, 일단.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좀 익으면 들어가니까.
와, 나 다이어트 중인데 이거 먹어도 되나?
안 되지. 먹지 마, 먹지 마.
와, 두끼 먹어야 될까, 이거?
내가 이거까지 먹을게. 원래 다이어트는 주말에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어? 형이 거 이거 움직이는데?
잘하네.
어? 아니다, 바람 아니다. 형님 봐봐, 형님 거. 아닌가?
오징어가 그렇게 입질을 안 해.
그렇게 입질 않네. 그러니까 우리 형이랑 나 아무나도 안 한다니까.
어, 왔다 도리인데, 근데.
완전 잘하네.
오징어는 저렇게 입질 않아.
불판 두고 다녔다, 얘가 형님.
낚시는 뭔 낚시고, 씨.
그치. 오늘은 그리고 다섯물 낚시하면 안 되는 날이야.
이 새끼가.
아, 딱 좀 애매하네.
아, 아파. 아, 새끼 무릎이네. 와.
좀 애매하네.
몸 쌌다. 금방 쌌지? 아이가.
흔들어, 흔들어. 쌌으면 흔들어.
쌌어, 쌌어.
쌌으면 흔들어.
몸 쌌어, 금방.
맛있디, 이거 진짜 맛있디.
먹어봐.
세상에.
딱 반 나눠서 먹으면 된다, 나중에.
아, 나는 근데 호래기 난 많이 먹었어.
근데 아까 뭐 호래기 보고 뭐?
몇 초?
해천 줄 알아, 천. 아니, 그 처음 올라오는데.
에휴.
엄빈다이가.
호래기 근데 니 호래기 생으로 먹어봤나?
삼겹살 좀 사갈까니까. 삼겹살 어떻게 먹어?
삼겹살 말고 김치, 김치.
진짜 맛있다.
걔 더 잡아, 빨리. 잡을 수 있지.
10마리 잡고 싶다.
이거 한 마리에 5,000원이다. 요즘에. 7,000원인가.
많이 먹어.
많이 드세요.
살살 데푸면서
나 밥이라도 들고 올 거야. 나 헷갈려.
챙기는 놈 따로 있고, 뭐.
뭔가, 나 아까 나오기 전에, 나 그래도 몇 마리 햄을 풀고 다 깼지 이러고.
근데 요즘 갑오징어 진짜 잡기 힘들다. 옛날 갑오징어랑 다르다 진짜로. 안 나온다, 안 나와.
아니, 니 들고 올 줄 알았다.
아빠 들고 오지 말래. <laughs> 진짜.
그러면 내한테 이야기를 하지, 김남에. 한 젓가락 해볼래, 또.
하나 이제 국물 먹고 있는데 형님. 면 없나 형님? 얘나 좀 적당히 다이어트 한다며.
야, 아, 근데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
아.
누가 보면. 우와.
갑오징어 왔다 간다.
이랬다 이 상태로 놔뒀다가 가서 한 번씩 들어봐봐.
없대도.
여자친구 지금 이제 살 지쳤다. 없대도. 가자, 가서 술이나 먹자 그냥. 아, 나 정말 술이나 한잔 먹자.
아, 됐다. 돼지 새끼들.
먹고 많이 크라.
아, 이 중에 그거 알지?
웬 돼지 새끼들.
내가 제일 날씬한데, 그래도.
웬 돼지 새끼들.
옛날부터 내가 제일 날씬했다, 이거.
돼지를 캐야지.
내가 볼 때 이 중에서 근육량은 네가 제일 적을 거야.
근육도 내가 제일 많을 거야.
네가 아무리 야구 선수지만.
천천히 좀 먹어야겠다.
저 사람도 살짝 그러네. 낚시할 줄 모르는 줄 와가지고 지금 낚시 던지고 있네.
원래 처음 시작할 때 저래 한다. 우리도 그랬는데 뭐.
한 마리 잡으면 감 지르고.
와, 내가 그랬던 기억나지 형님? 내가 첫 갑오징어 잡았을 때, 그 자리에 잡았거든? 진짜 요만한 거.